내 사정거리 안에 들어왔군. 물러서라, 사냥개들. 아직은 내 부하를 너희에게 내줄 수 없다.
이건 무리입니다. 일단 퇴각하겠습니다, 요원님!
이 정도로 정확한 저격이라니. 게다가 이 느낌은 위상 능력자인가?
역시 이바노프에게는 짐이 무거웠나 보군. 어쩔 수 없지. 예정보다는 이르지만 내가 본격적으로 전선에 나서야겠군.
신원과 소속을 밝히세요.
내 이름은 이리나, 이리나 페트로브나라고 한다. 베리타 여단의 대장이자 항쟁을 계속하는 자이지. 피차 전열을 가다듬을 시간이 필요할 테니 이만 실례하지.
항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조만간 전장에서 다시 만나자.
테러리스트들의 진짜 우두머리라고? 어서 돌아가서 이 일을 보고해야겠어. 예상.